안녕하세요. 나랑 상담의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 바로 현대 제네시스 DH 되겠습니다. 이 차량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많은 중고차 매물입니다. 제네시스인데 지금 감가가 많이 돼서 가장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 되겠습니다. 330 사륜이죠. 1064만원. 16년 최초 등록 21만 8천 킬로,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판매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검정색 색상, 저희 광택 작업 다 해놓기 때문에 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2열 좌석도 사용감이 거의 없네요. 핸들, 그리고 계기판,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그리고 DIS 컨트롤러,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에도 바닥 매트 시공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굉장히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30 사륜 프리미엄입니다. 1145만원, 14년 최초 등록에 17만 3천 킬로, 검정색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은 광택 작업 다 해놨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핸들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계기판 시인성 정말 좋죠. 계기판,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기, 그리고 기어봉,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2열 공간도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요.
전방 센터 fascia, 2열 공간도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휠, 타이어, 휠도 정말 관리 잘 돼 있네요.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찍혀있고 단순 수리만 찍혀있네요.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정말 컨디션 좋네요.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30 사륜 프리미엄이죠. 인이신조 차량입니다. 엔진오일이랑 라이닝 교체되어 있는 차량이죠. 1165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8만 3천 킬로, 은색이죠. 은색. 저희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사용감이 없네요. 핸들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계기판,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그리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기어봉, DIS 컨트롤러, 그리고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커튼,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굉장히 옵션 정말 풍부하네요. 옵션 빵빵한 차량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3.3 모던 1235만원, 16년 최초 등록에 13만 5천 킬로, 회색 차량입니다. 진그레이, 그레이색이라고도 하죠. 휠 굉장히 깔끔하네요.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계기판, 그리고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조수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죠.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공조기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2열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 정말 관리 잘 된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네요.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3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 운행하시는 차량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